어제 영 시 기준으로 전 국민의 절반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일 회 이상 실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중 접종 완료자는 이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요. 연령대별 접종 현황도 공개됐는데 취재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고연령층에 비해 젊은 층의 백신 접종률은 아직 낮다고요?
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연령대별로 접종 현황을 공개했는데요. 일 차 접종에선 육십 세에서 칠십구 세가 구십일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으로는 팔십 세 이상이 팔십일 점 팔 퍼센트, 지난달 마지막 주부터 접종을 시작한 오십 세에서 오십구 세가 칠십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의 접종률은 아직 삼십 퍼센트대입니다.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 사십 세에서 사십구 세 순입니다. 가장 접종률이 낮은 건 십이 세에서 십칠 세였습니다. 이 차 접종 현황에서도 고연령층의 접종률이 높았습니다. 일단 팔십 세 이상이 칠십팔 점 삼 퍼센트로 접종률이 가장 높았고요. 칠십 세에서 칠십구 세와 육십 세에서 육십구 세는 각각 칠십일 점 사 퍼센트와 이십칠 점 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 사십 세에서 사십구 세, 오십 세에서 오십구 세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접종률이 가장 낮은 건 역시나 십이 세에서 십칠 세였습니다. 한편 정부는 코로나십구 백신의 효과를 강조하면서 적극적인 접종을 권고했습니다. 손영래 중앙사고수습본부 사회전략반장은 어제 코로나십구 상황 백브리핑에서 백신을 접종하면 중증으로의 진행과 사망에 있어선 현저하게 발생이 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또 접종 시 중증 환자로 진행되는 것은 약 팔십오 퍼센트, 사망의 경우 접종 완료 시 구십칠 퍼센트 정도 예방된다는 분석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접종 뒤 만일 돌파 감염이 일어난다고 해도 중증 진행이나 사망은 거의 발생하지 않고 최대한 억제된다며 돌파 감염에 대해서도 이천여 건의 수가 많아 보이지만 전체 접종자 규모로 따지면 영 점 영삼 퍼센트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사전 예약이 진행 중인데요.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추가 예약이 가능하니까 아직 예약 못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도 정리해 주시죠.
네, 코로나십구 일 일 신규 확진자 수는 어제보다 소폭 증가했습니다. 오늘 새벽 영 시 기준으로 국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총 이십삼만 구천이백팔십칠 명입니다. 어제보다 천오백구 명 늘어났습니다. 서울의 누적 확진자 수는 어제보다 사백삼십팔 명, 사백삼십팔 명 더 늘어난 칠만 오천오백칠십 명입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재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관련 내용 살펴봤습니다.